안녕하세요. 당진 행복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멋스러운 한옥이 포함되어 있는 넓은 토지 매매 소식입니다. 총토지 1511평으로 아주 넓습니다. 버스 도로와도 접해 있는 현황입니다. 아름다운 한옥의 모습인데요. 건축물 대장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등기가 없는 미등기 주택이 되겠습니다. 충남 당진시 면천면 대치리에 위치합니다. 총토지 면적은 4,995제곱미터, 약 1,511평이 되고요. 대지 366평과 전 4필지 1,145평의 구성입니다. 매매가는 5억 5천만 원입니다. 최근에 담장 그리고 리모델링된 깨끗한 한옥입니다. 네, 멀리 철탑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위성사진상 철탑과의 거리는 약 150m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넓은 마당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차 3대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주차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총 대지 면적이 366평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지의 지적 경계를 따라서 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총 5필지의 구성이고요. 계획관리 그리고 생산관리와 보존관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넓은 버스도로와 접해 있다 보니 차량의 진출입도 아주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이 아주 넓습니다. 한옥 앞쪽으로 해서도 넓은 밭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생활하시면서 여러 가지 농작물들도 경작하실 수 있는 현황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오늘의 한옥 모습을 더욱 자세하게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이제 아래로 내려왔고요. 네, 앞에서 보셨듯이 넓은 약 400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넓은 밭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마당으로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현재 식수는 마을 상수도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광역상수도 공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광역상수도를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넓은 마당의 모습입니다. 대지 면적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366평으로 아주 넓습니다. 그렇다 보니 마당이 운동장입니다.
예전에 사랑방 아래쪽으로 해서 아궁이의 모습도 잘 보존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까래도 정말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뒤쪽으로 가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택의 앞쪽 그리고 주택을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해서 모두 배수로가 아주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당진에도 비가 많이 왔는데요. 배수로 설치를 아주 잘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뒷마당도 여유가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식수는 현재 마을 상수도를 이용하고 있고요. 네, 기름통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한옥 기준 했을 때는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집입니다. 그렇다 보니 겨울은 따뜻하고요. 여름은 시원한 오늘의 한옥입니다. 건축 면적은 약 111제곱미터 34평 정도가 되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건축물 대장은 존재를 하지만 등기가 없습니다. 미등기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넓은 주방의 모습이고요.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정말 깨끗합니다. 무엇보다도 내부로 들어오는 순간 나무 향이 정말 그윽하니 좋습니다. 싱크대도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층고가 높아서 아주 시원스럽습니다. 직접 보시면 정말 이렇게 관리가 잘 됐을까 싶을 정도로 나무의 상태가 정말 좋은 모습입니다. 네, 첫 번째 문인데요. 이곳은 욕실입니다. 욕실은 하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다양하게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방과 네, 방인데요. 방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닫이문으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방 3개이고요. 그리고 거실, 욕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대청 마루의 구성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미닫이문이 보이는데요. 이곳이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네, 공간이 또 하나가 분리가 되어 있지요. 그렇다 보니 드레스룸 공간 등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이곳이 옛 모습을 가장 많이 간직한 공간입니다. 네, 거실이 되겠습니다.
마루바닥 같은 경우는 최소 100년 이상 된 예전 나무가 그대로 잘 보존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세 번째 방인데요. 보셨듯이 문풍지가 발라진 여닫이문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도 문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만나본 한옥 중에서 가장 옛 모습을 보존 상태가 잘 되어 있는 한옥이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곳이 예전에 대청 마루 공간인데요. 아무래도 난방을 위해서 외부에 샤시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눈비가 와도 따뜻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보신 멋스러운 한옥 그리고 넓은 토지 매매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더욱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